근데 전동으로 하면 좀 느릴 수도 있겠네요. 왜냐면 이런 속도로 <laughs> 움직일 거잖아요.
안녕하십니까, 차생충의 효팀장이고요.
윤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네.
자, 차생충 최초로 이렇게 탁 트인 공간에서 자, 저희가 야외 촬영 최초로 준비를 했고요.
네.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 짐작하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오늘의 영상 어떤 주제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뭐 주제라기보다도 일단 랜드로버의 그 역사와 전통이 아주 짙게 물들은 랜드로버의 전통, 그리고 오프로드의 절대 강자, 예, 바로 디펜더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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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강자 디펜더. 저희가 외관 익스테리어, 그 다음 내부 인테리어, 그리고 간단한 시승, 이렇게 영상은 구성을 할 거고요. 전문적인 지식이 사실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예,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
네, 좀 양해를 널리 해주시고요. 저희 주관적인 의견들이 좀 많이 반영이 될 테니까 감안해서 좀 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예, 바로 시작하시죠.
출발!
출발. 자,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디펜더의 이 헤드라이트 부분을 좀 유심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이 안쪽을 보시면 메인 램프는 원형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양 옆으로 큐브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이 디자인은 예전 모델의 그 라이트 디자인을 좀 더 현대적으로 좀 디자인을 해서 이렇게 설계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에 이 라디에이터 디자인을 보면 일단 세로로 길게 이제 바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요즘 나오는 차량인 경우에는 SUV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릴이 좀 더 크고, 그리고 메쉬 그릴이 좀 많이 들어가는 그런 디자인으로 많이 설계가 되는데, 디펜더의 경우는 좀 막혔지만 그래도 좀 그 차량에 대한 강인한 그런 모습을 좀 많이 연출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전체적인 사이즈로 봤을 때 일단 남성다운 그런 이미지가 굉장히 많이 표출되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뭐 상당히 강렬하죠. 또 웅장하고, 그리고 이 각이진 뭐 그런 전체적인 모습을 봤을 때, 아, 디펜더다, 이 차량은 디펜더다 라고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일로 가까이 좀 오시면 이쪽 본네트 위에 이쪽을 볼게요. 예, 검은색으로 이제 발판 형식으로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여기를 밟고 이제 이쪽 천장에 뭐 짐을 싣거나 할 때 이 발판을 밟고 올라갈 수 있게끔 뭐 그런 디자인을 좀 해놓은 것 같은데, 좀 근데 좀 디자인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뭐 일단 전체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좀 어떻게 보면 좀 매칭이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유려하게 일단 뭐 굴곡이 있어서 본네트의 디자인과 좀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기는 합니다. 자, 다음은 측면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자, 측면입니다. 어떠신가요? 제가 봤을 땐 각이 정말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뭐 이쪽 천장에서부터 밑에까지 내려오는 뭐 이쪽 각이 되게 정확하게, 그리고 분명하게, 그리고 좀 섬세하게 이렇게 디자인이 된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일단 타이어를 한번 볼게요. 이 모델은 일단 S등급이에요. S등급하고 SE란 등급이 있는데 바로 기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타이어는 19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19인치 휠이 들어감으로써 뭐 일단 타이어 크기도 상당히 크죠. 보면 타이어 사이즈가 또 여기 적혀 있어요. 여기 253에 65 이렇게, 그리고 19인치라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프로드 주행 시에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타이어를 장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뒤쪽으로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펜더의 후면 디자인입니다. 아, 어떤가요? 일단 저는 그래요. 이게 디펜더다운 그런 그 좀 모습이 좀 이 뒤쪽에서 많이 연출이 되고 있다라고 저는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이 스페어 타이어인 경우에도 대부분 SUV 같은 경우에는 이 밑쪽 하단에 있거나 트렁크 안쪽 그 박스 안에 들어있기는 해요. 근데 하지만 이 디펜더는 바깥쪽에 이제 외부에 노출이 되어 있어서 뭐 나중에라도 뭐 타이어가 펑크가 났을 때도 좀 신속하게 갈 수 있는 뭐 그런 뭐 깊은 뜻이 있겠죠. 근데 하지만 또 이게 디펜더가 또 스페어 타이어가 또 밖에 달려야 또 그 디펜더의 그런 멋스러운 맛이 좀 더 살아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독특한 부분이 또 하나가 있어요. 이 트렁크 테일게이트예요. 뭐 대부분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지프는 아니겠지만 대부분의 SUV는 이 트렁크가 위쪽으로 열립니다. 하지만 디펜더는 이렇게 옆으로 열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트렁크 안에 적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트렁크 문을 닫을 때 아주 좋은 기능이 있어요. 저도 놀랐는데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소프트 클로징 기능이 돼요. 자, 문을 살짝만 닫아도 자동으로 잠깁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버튼을 살짝만 누르면 문이 자동으로 개폐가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짐을 싣거나 내릴 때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편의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소프트 클로징 기능은 뭐 대부분 이제 고급 사양에만 들어가는데 이 기본 등급 S 등급에도 이 소프트 클로징 기능이 들어간다는 게 좀 놀랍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 적재함 같은 경우에도 높낮이를 좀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짐을 실을 때 이게 이 전고가 너무 높게 되면 물건을 실을 때 좀 불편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디펜더의 경우는 여기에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따로 구비가 되어 있어요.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밑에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 차량이 자동적으로 밑으로 전고가 내려가고, 또 다시 이 버튼을 누르면 차량이 올라가겠죠. 자, 그래서 이런 세심한 부분까지도 이 디펜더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것을 보면 좀 소비자의 그런 그 마음들을 많이 반영을 했다, 운전자 중심의 설계를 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을 닫아 볼게요. 자, 문을 닫았습니다. 자, 이제는 실내 디자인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앞으로 오시죠. 실내 디자인입니다. 깔끔하죠? 그리고 이 실내 디자인이 좀 약간 뭐랄까 좀 굵직굵직합니다. 뭐 제가 좀 전문적인 좀 지식이 떨어져서 표현을 잘 못할 수도 있어요. 좀 이해해 주시고요. 일단 제가 보는 그대로 일단 표현을 하는 거니까 좀 그렇게 좀 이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도어 쪽을 보면 이쪽에 일단 이렇게 좀 나사가 좀 많이 박혀, 뭐 리벳을 좀 쳐놓은 것 같기는 합니다. 여러 군데 이렇게 볼트가 좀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차량에 대한 메탈적인 그런 느낌이 좀 많이 연출이 되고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쪽 손잡이를 보시면 약간 스폰지 느낌이 나요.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약간 푹신푹신한 그런 느낌으로 촉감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그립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상당히 뭐 좋은 편에 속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을 보시면, 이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clears throat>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이 스티어링 휠 쪽 이 디자인이 뭐 그렇게 큰 변화는 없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좀 이렇게 투톤으로 좀 마감이 돼서 좀 상당히 그 스티어링이 좀 많이 좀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연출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은 기어 레버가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 수납함이 또 있어요, 이쪽에. 그리고 요 이쪽 그 라인도 아까 그 도어 쪽 도어 트림이랑 같은 약간 푹신푹신한 그런 소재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센터 fascia 중앙에 있는 이 디스플레이어, 여기 보시면 뭐 일단 다 터치예요. 터치로 되어 있고, 뭐 시트 조절이라든지 뭐 내비게이션 뭐 이런 것도 터치로 조작을 할 수 있는데, 터치감은 좀 반응 속도가 약간 늦은 것 같기는 합니다. 좀 빨리빨리 넘어가는 것 같지는 않고 한 템포 조금 느린 것 같긴 해요.
티맵이 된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맞아요. 한 템포 늦기는 한데 그래도 뭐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발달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내비게이션은 티맵, SK 티맵이 아예 기본으로 프로그램이 들어 있어요. 그래서 좀 내비게이션을 보실 때 좀 편안한 그런 부분이 있죠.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내비게이션 프로그램이 좀 엉망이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는 좀 지도라든지 그런 부분을 좀 잘 볼 수 있게끔 좀 운전자에 대한 고려를 좀 많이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수납함이 있고요. 여기 컵을 두 개를 꽂을 수 있는 컵홀더가 두 개가 있고, 이쪽 수납함이 또 따로 구비가 되어 있는데 깊이는 깊어요. 깊고, 근데 하지만 좀 이게 폭이 조금 짧은 게 좀 단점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폭이 좀 깊어서 수납을 좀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수납을 따로 할 수가 있어요. 뭐 이쪽에도 뭐 물건을 넣거나 할 수 있는 수납이 따로 되어 있고, 밑에 글러브 박스가 따로 구비가 되어 있고, 뭐 수납함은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쪽 스티어링 안쪽에도 이쪽에도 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반대쪽에도 있어요. 이 반대쪽에도 양쪽 두 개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뭐 수납하는 데는 뭐 그렇게 큰 무리는 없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실내를 이렇게 살펴봤고요. 일단 마지막으로 주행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주행을 했을 때 일단 뭐 시승감이 좀 어느 정도 되는지. 근데 사실 오프로드까지 한번 해보고 싶어요. <laughs> 산도 타고 싶기는 한데 지금 뭐 시간도 그렇고 저희가 이걸 오프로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그냥 일반적인 on-road만 주행을 하면서 시승을 했을 때 느낌은 어떤지 뭐 그런 부분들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 팀장님, 그 전에 뒷좌석 legroom도 한번 봐주시죠.
네. 아, 그럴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뒷좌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뒷좌석으로 가볼게요. 일단 2열 공간은 넉넉합니다. 일단 탑승을 했을 때 이게 의자가 뒤로 끝까지 젖혀진 건 아니지만 앞에 보조석에 사람이 탔을 때에도 좀 알맞은 그런 시트 조절을 미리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무릎 사이즈가 거의 주먹이 두 개가 들어가요. 뭐 이 정도면 저 181입니다.
키가 몇이신가요? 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laughs> 뭐 그냥 뭐 믿어주세요. 진짜 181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공간이 충분하다는 얘기군요.
<laughs> 그렇죠. 이 무릎 사이도 주먹이 한 두 개 정도 들어가고 아주 넉넉한 부분이 있고요. 이 천장, 이 헤드룸이라고 하죠. 여기도 주먹 하나가 이 정도 들어가서 그래 불편한 감은 없고, 착좌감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좀 포근합니다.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은 없지만 그래도 그렇게 딱딱하진 않고 약간 부드러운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요 창문 보이시나요? 요 창문? 이게 이 창문을 뭐라고 부르냐면 사파리 <laughs> 윈도우라고 불러요. 사파리 윈도우. 그래서 뭐 아프리카 뭐 세렝게티나 뭐 이제 그쪽에서 이제 사파리 구경을 하잖아요. 뭐 기린도 보고 사자도 보고 할 때, 그때 뒷좌석에 탄 사람도 좀 더 많은 곳을 볼 수 있도록 여기에 이렇게 창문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좀 이쪽으로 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도 좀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 일단 개방감이 확실히 좋습니다. 이 창문 하나가 더 들어감으로써 이제 개방감이 확실히 좋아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걸 한번 볼게요. 시트도 폴딩 시트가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즘 추세가 차박을 하는 걸 좀 차박을 많이 하잖아요. 또 추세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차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시트를 접을 수가 있는데 폴딩 시트예요. 다 따로따로 각각 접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시트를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손잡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당기면 이게 제껴지고요. 그리고 이 위에 보시면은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누르시고 앞으로 제끼시면, 아, 맞다. 요거를 먼저 접어야 됩니다. 접고 헤드레스트를 접고 접히면 이렇게 완전 평평하게. 그래서 여기에서 차박을 하셔도 돼요. 상당히 평평해졌죠? 그럼 제가 한번 누워 볼게요. 자, 이쪽으로 오시죠. 소프트 클로징. 자, 어떠십니까? 상당히 넓죠? 두 사람이 누워도 충분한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럼 반대편도 아예 접죠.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 시트 바닥에 있는 이 레바를 당기시면 이렇게 앞으로 제껴집니다. 그리고 헤드레스트를 밑으로 내리고 여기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앞으로 당기기만 하면 돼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이게 전동이었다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근데 전동으로 하면 좀 느릴 수도 있겠네요. 왜냐면 이런 속도로 <laughs> 움직일 거잖아요. 근데 또 이게 수동은 장점이 좀 번거롭긴 하지만 신속하게 이렇게 폴딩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 개 제껴 볼게요. 그래서 눌러주시면 이런 형식으로 완전하게 일자로 평평한 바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누워 볼게요. 자, 누워 보겠습니다. <laughs> 자, 상당히 편해요. 이거 확실히 두 사람이 여기 누워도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딱 나오네요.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게 누워서 아까 말씀드린 사파리 글라스, 여기로 하늘을 또 볼 수가 있어요. 뭐 나중에 차박할 때 밤에 그 하늘에 떠 있는 별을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일단 편합니다. 일단 편하고, 일단 이 시트도 이렇게 완전 평평하게 접을 수 있다는 것이 또 이게 장점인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일단 오늘 랜드로버의 뭐 역사와 전통이 짙게 묻어있는 랜드로버의 디펜더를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뭐 전면부에서부터 측면부, 그리고 후면부, 실내 뭐 디자인까지 뭐 살펴보긴 했는데, 뭐 전문적인 지식이 좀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주관적으로 보는 그런 시선에서 저희가 <laughs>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좀 너그럽게 좀 봐주신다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간략하게 주행을 좀 해보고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주행 바로 가실까요? 출발!
자, 이제 마지막으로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은 했고요. 지금 시내 한복판을 정속주행으로 안전거리를 유지하고 아주 안전하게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디펜더 모델이 몇 cc 모델인가요?
2000cc고요. 엔지니움 엔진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보통 2000cc면 한 180마력급 정도 되는데 이거는 한 몇 마력 정도 되나요?
네네. 이 디펜더는 그 2000cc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240마력의 괴력을 발휘합니다. 아주 놀랍죠?
네, 놀랍네요.
네네.
지금 뭔가 이제 디젤 세단을 타고 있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정숙하고 승차감이 괜찮습니다.
네네.
오프로드 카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만큼. 예.
맞아요. 이게 이 디펜더인 경우에는 on-road도 완벽하고 오프로드도 완벽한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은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상당히 좋아요. 되게 편하네요.
네.
조용하고.
뭔가 제 인상은 지프 랭글러의 고급화된 어떤 그런 오프로드 카 느낌을 좀 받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일단 뭐 표현을 하자면 디젤 세단을 타고 있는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네.
상당히 정숙하고 좋습니다. 근데 다만 디젤 엔진의 특유의 음색은 있어요.
네.
음색은 있지만 주행을 했을 때의 그런 그 느낌은 상당히 정숙하고 조용하다라고 일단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 정도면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괜찮아요.
네.
좋아요.
지금 주행 모드 같은 경우도
네네. 여기 보시면 주행 모드도 이 버튼이 있어요.
네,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화면이 나오고 롤링을 해서 자기가 원하는, 예, 해보십시오.
롤링을 해서 네, 제가 한번 해볼까요? 자, 컴포트, 잔디, 자갈, 뭐 그런 진흙길,
컴포트, 예. 네네.
모래, 바위, 도강. 도강이라는 건 이제 강을 건너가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 도강 같은 경우에도 0.9m까지, 0.9m까지 도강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에코 모드로 해놓고 가겠습니다.
네.
자, 저희가 지금까지 디펜더 차량 익스테리어, 그 다음 인테리어, 그리고 시승까지 이렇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소감이 어떠신가요?
일단 소감보다도 오늘 첫 영상이라서 그런지 뭐 저희가 많이 부족한 부분이 너무 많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너무 미흡하고 좀 부끄럽긴 하지만 <laughs> 그래도 조금씩 저희가 최대한 노력해서 좀 더 나은 영상, 좀 더 퀄리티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좀 더 점차 나아지는 영상 계속해서 준비를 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럼 디펜더 이렇게 살펴보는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네.
자, 지금까지 차생충의 효팀장이었고요.
윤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